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역사를 가르치는 정호쌤입니다. 자, 오늘 이제 대기만성 세계사 강의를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주 두 편씩 강의를 업로드 해 드릴 건데, 이 세계사 강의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강의의 특징이 있는지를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사랑 동아시아사 문제집 감수를 한번 했었고요. 그 다음에 6년차 역사를 가르치고 있고, 중학교에서는 4년을 가르쳤고 고등학교는 2년을 수업을 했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강의 채널 올려드리고 있고요. 우리 2022 개정 세계사죠. 이제 새롭게 바뀐 교육과정에 따라서 강의가 구성이 될 텐데, 일단 단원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단원 지역세계 형성이라고 해서 우리가 처음 역사가 탄생하기 시작한 문명의 시대부터 그 다음에 이슬람 문화권, 중국 문화권, 그 다음에 서양사까지 해서 다양한 문명부터의 역사들을 공부하게 됩니다. 한 중세까지를 공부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교역망의 확대라고 해서 다양한 문물들이 접하고 다양한 문화권들이 절충되고 만나오는 과정을 공부해 볼 겁니다. 그래서 신항로 개척 이런 내용들에 따라서 다양한 문명들과 나라들이 충돌하고 만나는 과정을 공부하고, 3단원에서는 국민국가의 형성이라고 해서 그동안 다양한 당연하다고 믿어왔던 것들이 깨지는 그리고 계몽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혁명단원에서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현대세계 과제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대전과 같은 전쟁, 그리고 현대의 분쟁과 냉전이라고 하는 문제, 이런 문제들을 함께 다뤄보는 게 4단원 현대세계의 과제의 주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1, 2, 3, 4 단원을 같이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역사를 공부할 때 이렇게 공부를 좀 해보면 어떨까라는 공부 방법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세계사를 제가 시험 봤을 때를 떠올려 보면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거든요, 세계사는. 그래서 개념을 일단 완벽하게 학습하는 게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공부하시는 교과서 일단 읽어보시는 게 당연히 중요하고요. 교과서 읽어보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개념을 완전히 학습을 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개념을 구조화하는 방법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학습을 한번 하게 되면은 대충 개념은 알 거예요. 그럼 그 개념을 가지고 구조화를 시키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 개념을 가지고 전개, 과정, 그 다음에 결과, 그 다음에 혹은 배경, 이런 것 등을 나만의 방법으로 구조화시켜보고 이걸 여러분들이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학습을 하시고 누군가에게 설명해보는 방식이 구조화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문제를 풀어보는 건데 문제를 많이 푸는 거 안 중요해요. 문제를 꼼꼼하게 푸는 게 중요하지 많이 푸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하나하나 선지를 분석하면서 푸셔야 돼요. 1번부터 5번 선지는 지금은 그게 오답일지라도 그게 다음에 나왔을 때는 정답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오답 노트까지 쓰면서 문제를 꼼꼼하게 정리하시는 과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문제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요거는 이제 뭐 전에 나왔던 문명 문제였는데 뭐 이런 문명이 나왔대요. 그런데 뭐 미라를 만들었고 영혼 불멸 사상이 있었대요. 그러면은 요게 우리가 배웠다면 알 수 있는 게 이집트 문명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이집트 문명에 대한 설명을 골라주면 되는데 이집트 문명은 정답이 2번 피라미드를 축조하였다가 정답이에요. 그럼 나머지는 정답이 아니라는 소리겠죠? 콜로세움을 건립했다는 나중에 배울 로마이고요. 그 다음에 하무라비 법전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바빌로니아 왕국, 갑골 문자는 상나라, 그리고 모헨조다로 하라파를 건설했다가 나온다면 요거는 인더스 혹은 인도 문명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닌 선지까지 여러분들이 분석하면서 이러한 내용들을 오답노트로 한 번 더 정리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거, 그게 학습의 일단 기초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강의의 특징을 보도록 할 건데요. 100% 강좌가 무료로 운영이 됩니다. 선생님은 뭐 이렇게 수익을 계속 벌어들일 수 있는 신분도 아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역사만큼은 무료로 그냥 필요한 부분 찾아 듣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구독은 사랑입니다. <laughs> 모든 강좌는 무료로 운영이 될 거고요. 저의 개념 필기량이 다소 많습니다. 그래서 노트 하나 준비하셔가지고 제가 여기 필기하는 부분들은 다 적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이제 교재를 학교에서나 뭐 이렇게 쓰는 교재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교재가 있긴 한데 사실상 그냥 필기를 쉽게 하기 위해서 만든 교재고요. 노트 그냥 준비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역사의 인과관계가 항상 강조가 되는데요. 이 인과관계에 대한 내용은 다음 시간 1강에서 제가 시작할 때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의 강의를 선택하신다면 절대 후회가 없는 그런 세계사 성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이제 1강부터 달려볼 건데요. 여러분들 쉬지 않고 달리셨으면 좋겠고요. 저랑 같이 하면서 궁금증이 생긴다면 댓글 남겨주셔도 좋고요. 저의 인스타그램으로 찾아오셔서 DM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한번 끝까지 달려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꼭 노트 준비하고 그 다음에 마음가짐 단단히 해서 우리 다음 강의 1강에서 만나요.